오늘 저희 어디 가게요? 어디 가게요?
나이아가라 폭포 가요.
이야, 나이아가라 폭포 가요. 어제까진 비가 왔는데 오늘은 일단 비가 그쳤어요. 아침까지 비가 오다가 지금 그쳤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제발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기를. 짤랑짤랑. 어머, 이상한 소리가 나. 문이 이거밖에 안 열려.
호텔을 나오면 바로 이렇게 폭포를 볼 수 있는 view가 있습니다. 가방에서 뭐 있어요?
가방에요? 이리 와보세요. 저는 지금 초코바를 꺼내기 위해 가방을 오픈한 거예요. 저희가 왜 지금 이걸 먹는지 아세요? <laughs> 식당에 줄이 너무 길어서 기다리기 싫어서예요. 이걸 먹고 이따 점심시간 아닐 때 먹을 거예요.
CN 타워.
아이, 멍치지 마! <laughs> 무자비하게 뜯습니다.
팀 호튼.
자, 저 초코 먹어볼게요. 이 감자튀김은 어제 먹다 남은 감자튀김을 팀홀튼까지 싸와가지고 지금 잡수고 계신 남편분.
돈이 남아 도냐?
저희 팀홀튼 먹고 옆에 기념품샵 왔는데 <laughs> 여기 엄청 귀여운 남자 팬티가 있어요. 그래서 곰돌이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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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런 건 좀 갖고 싶다.
하나 갖고 싶대요. <laughs> 이런 거요. 이런 거 갖고 싶대요.
이런 거 좀 탐난다.
이런 거 탐난대요. 미쳤어. 빨리 벗어. 캡모자 하나 사고 싶으시다고 계속 고르고 있는데 자꾸 이상한 거 써요. 와, 진짜 커. 진짜 짱짱짱.
저희 지금 나이아가라 폭포 보러 왔어요. 저 멀리 배가 있는데 자꾸 남편이 저 배를 타재요. 원래는 타려고 했는데 저 배가 너무 비싸요. 오늘 여기 오는 데만 버스비를 $58를 썼기 때문에 저 배를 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은데 남편이 자꾸 타자고 해서 남편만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서 배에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요. 관종갈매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한눈에 받는 사진 찍히기를 좋아하는 갈매기. 지금 사람들이 한가득 다 서서 사진 찍다 다들 갔어요. 이 추운 날 저 배가 저렇게 안에 들어간답니다. 저 우비 쓰고도 지금 비 다 맞는 게 딱 보이네요. 아, 전 자신 없어요. 엄청 추울 것 같아요. 감기 걸릴 것 같아요. <gasps> 저 안까지 들어갑니다. <gasps> 완전 가까이가 완전. 그냥 저기 저 배를 탄다는 거 홀라당 젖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가 제 인생에서 본 폭포 중에서 제일 큰 폭포예요. 두 번째로 큰 폭포는 천지연 폭포. <laughs> 제주도에 있는 거. 폭포를 보고 말문이 막힌.
Better than Phoenix. She's always angry. Hit the wrong target and you.
웬디스. 제가 캐나다 도착했을 때부터 웬디스 타령을 했습니다. 웬디스. 맛있죠? 맛있어. 내용은 평범해 보이는데 A&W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로.
보면 소스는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근데 맛있어요.
케찹이랑 마요네즈.
근데 맛있어.
근데 맛은 있어요. 이렇게 밤이 되면 폭포에 조명을 틀어놓습니다.
Down station.
Station.
저희는 지금 전철역에 있고요. 지금 시각 12시입니다. 오늘 저녁 8시에 야간 버스를 타고 뉴욕으로 넘어가는데 체크아웃 때문에 일찍 나왔어요. 배낭을 맡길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맡길 수 있으면 시내 한번 둘러보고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거지 같으니까 하지 말라고. <laughs> 아, 힘들게 락커를 얻었어요.
5번, 6번. 앞에. Sorry.
자, 여긴 캐나다, 여기 미국. 저희는 지금 여기를 건너는 중입니다. 야호! 딱 미국. 여기가 뉴욕 지하철입니다.
Say, let me pronounce your name correctly. Say you
석현.
Sokian.